볼이 아프다. <laughs> 청록석. 음. 한 잔. 이쪽으로 가면 돌아오는 길이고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 청록석 있네. 아, 단단하다. 피하고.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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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얘네들 다 잡을 수 있나 보다. 음. 올라가서 뽑으면 춤추는 <laughs> 요정 수확 완료. 오케이. 이러면 요 밑은 클리어야. 다 얻었어. 길, 그니까 이 게임의 이제 디자인 자체는 좀 약간 투박해 보이는데 그 게임 자체 난이도는 지금 좀 약간 쉬운 느낌? 어려운 느낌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뭐지 여기? 상점 같은 데인가? 곡물을 바치는 화려한 탁자입니다. 세 개의 탁자가 비어 있습니다. 음. 그니까 곡물을 모아가지고 여기에 바쳐야지만 보스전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겠죠? 그럼 모으러 가야지. 지금 당장 우리가 주체할 수는 없어. 바로 가자.
도도메키. 안녕 꼬마 텐타이 하나. 너희 텐타이 하나들은 모두 여기서 도망친 줄 알았는데 말이야. 난 신경 쓰지 마. 난 평범한 여행자일 뿐이니까. 여행자란 말도 웃기지. 요즘에는 대나무 숲 안에 있는 토끼 오두막으로 가는 날이 대부분이야. 거기서 버려진 물건을 가져오는 일을 하고 있거든. 내 눈 달처럼 빛, 밝게 빛나잖아. 정말 탐나는데? 혹시 나한테 주면 안 될까? 어떤 눈? 키츠네비 오십 개만 주면 특별한 선물 하나 줄게. 어때? 주죠? 신규 아이템 번역. 오마모리 획득. 아, 부적이구나. 이제 일본 이제 신사나 그런 데 가면은 약간 이렇게 이제 부적 파는 데 있거든? 기념품으로. 딱 그런 거잖아. <laughs> 오마모리, 어, 딱 부적 뭐야, 그장, 그거네. 어, 일본 느낌의 부적. 음, 행운의 부적 그런 것들. 해당 오모마리를, 오, 오마모리를 장착하면 주변에 있는 키즈네비 전투 보상 및 자원을 끌어당깁니다. 음흠. 오마모리끈. 음. 음, 여기서 이제 아이템을 장비하는 거겠죠? 오마모리. 다루마. 음, 다루마도 있네. 의뢰는 퀘스트겠고, 인벤토리. 분점, 청록석. 뭐 강화하는 데 쓰겠지? 이쪽 길은 지금 갈 수 있는 수단이 없단 말이죠? 위로 올라가야 되나? 그런 거 같죠? 아무래도. 해가지고 위로 올라간 다음에 어... 미니맵을 보면은 이쪽 길로 한번 가봅시다. 저기를 안 갔어. 음. 진행 방향 보면은 밑에 쪽은 막혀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쪽 가볼게요. 음. 가자.
저장하고. 어, 시메지. 우즈마키 동굴로 오는 길을 찾아냈구나. 우-, 어둡고 우울한 곳이긴 해. 근데 우리 조상님이 여기서 쭉 살았거든. 나도 여기서 아르마필로들을 돌보며 전통을 이어가고 있어. 전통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우린 도움을 주는 이한테 특별한 선물을 주는 풍습이 있어. 그러니 이걸 받아줘. 다루마 인형을 줄게. 우걱이라는 친구야. 음. 신규 아이템 획득. 우걱이. 다루마. 음. 이 번 버튼을 누르면 차를 소모해 우걱이를 소환합니다. 우걱이는 당신이 시선을 향하는 방향으로 돌진합니다. 돌진하는 도중 언제나 이 번 버튼을 누르면 다시 적을 물어댑니다. 음. 특별한 기술 같은 거겠네요. 다음은 코다마 일족한테서 내게 내려온 선물이야. 또 뭐야? 코다마 숯. <laughs> 어, 이거 아까 그거잖아. 그 우리가 뽑은 식물. 코다마 숯. 고갈되지 않는 숯입니다. 이 숯이 있으면 공중에서 싸우는 동안 열기가 생성됩니다. 주전자를 끓이기 시작하려면 공중에서 콤보를 시작하세요. 공중에 있는 적을 많이 공격할수록 많은 열이 생성, 생겨납니다. 열이 충분히 생성되면 찻주전자가 끓는 상태에 도달합니다. 찻주전자가 끓는 동안 다루마를 소환할 경우 다루마가 임시로 능력을 강화시키는 눈이 추가됩니다. 음, 포즈가 되게 뭔가 <laughs> 누워서 낮잠 자고 있는 아버지인데 아빠 안 잔다라고 말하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오, 이 번 누르면 다루마를 발사한다고 했죠. 아, 이런 식으로. 어, 일본 그 다루마 도자기. 그렇지. 다루마라고 하는 그거죠. 음.
어, 거대한 아르마딜로처럼 생겼네. 아르마킬로. 크게 한 바퀴 도네. 내려와 임마. 아야. 오. 어! <laughs> 죽었다. 첫 데스. 아, 깰 수 있었는데. 다시 쏴보죠. <laughs> 패턴은 쉬우니까. 아! 언제까지 뛰냐? 어? 보스 주제에 세다. 컷! 그렇지. <laughs> 아, 안, 안 어려워요. 음. 이거구나. 괴물의 눈. 신규 아이템. 특별히 진한 차를 우려낼 때 흔히 사용합니다. <laughs> 저장.